유이십삼 아시안컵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대구의 최원근 감독이 자진 사임한 가운데 순위표 가장 아래에서 대구와 대전이 만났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팔 라운드 대구에프씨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창근. 오, 자, 고재현.
오, 자.
자, 고재현이 잡고, 자, 반대쪽으로 넘겼습니다.
자, 지금은 네. 오, 잘 봤고요. 여기서 마무리.
잡아놓고 슛!
아하.
벗어납니다. 자, 뒷공간 쪽으로 김승대.
자, 자 여기서 비었어요.
자, 김승대, 김승대 중앙 슛! 그대로 통과해버렸습니다.
오호. 와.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아쉬울 수밖에 없는 예민성 감독. 김인균. 자, 감아서 올려줍니다. 헤더 반대쪽. 자, 안쪽에서 떨어진 볼.
저 여기서 여기서 살아있나요? 저.
네, 지금 대전 선수가 음납한가요?
어, 네. 지금은 네.
네, 볼이 더 구르질 않았습니다. 김진혁과 몸싸움. 자, 그리고 뒤에서 헤더를 했는데 음나파.
자, 여기서 어. <laughs>
<laughs> 이준규가 살짝 밀어줍니다. 뒷공간으로.
어, 비었어요.
네, 음나파! 걷어냅니다.
나바.
걷어냅니다. 음나파의 슛을 막아내는 대구입니다.
자, 사실 대구의 쓰리백은 뒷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자,
네. 그리고 중간에 슛!
오호,
오, 열심히 있게 슛을 때려봤던 이준규 선수입니다. 주세종 한번 잡고 한 번 더. 그리고 볼은 음나파 쪽으로 흐릅니다. 음나파! 오!
오호.
오! 홍철이 올라갑니다.
자, 반대편 봤어요.
자, 홍철. 자, 어느 쪽으로. 자, 반대쪽으로 넘겨줬습니다.
여기서 자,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이번에도 한번 잡아놓고 여기서 흔들면 일 대 오른쪽으로 슛!
일 대 일. 고자, 네.
뜨고 맙니다. 뜨고 맙니다. 이번에는 고재현의 오른발 슛! 측면으로 연결시킵니다. 자, 일 대 일에서 안톤을 앞에 두고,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머리, 하.
헤더! 자, 이번에도 뜨고 말았습니다. 위협적으로 압박을 하는 경우도 어, 나오고 있고요. 자, 이현식이 올려줍니다.
자, 네.
음나파! 머리에 맞췄습니다만은 잡아내는 최영은. 견디면서 견디면서 이제 가는 싸움으로 보이는데요. 오, 자, 자, 음나파, 자, 음나파, 음나파가, 음나파, 음나파!
오, 자, 미스입니다, 미스. 음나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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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나파.
이게, 이게 골문을 열질 못하는 음나파입니다. 이 볼을 터치해서 잡아내고 있는 고재현. 자, 고재현이 안톤 앞에 두고 저 중앙쪽으로 치고 갑니다.
자, 여기서 자, 이게
자, 밀어주고 슛! 안창민, 안창민 오른발에 제대로 얹히지가 않습니다. 안창민. 김인균 살짝 뛰어서 경합을 시킵니다. 자, 뒤로 흘러가 헤더!
오, 하, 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크로스바를 넘어갔습니다. 골문을 향할 팀은 어디가 될지. 자, 김인균이 달려갑니다. 자, 김인균, 김인균이, 김인균이 크로스.
자, 오, 들어갔어요.
아, 여기서 멈춥니다. 자, 스코어!
하지만 옵사이드. 아, 지금 여기서 옵사이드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네.
여기서 자, 이 크로스 올리고 뭐 넣는 장면은 전혀 문제가 없죠.
어, 이대로 네.
네, 네, 옵사이드 확정입니다.
시간은 이제 마지막 구십육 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임덕근. 자, 임덕근이 아크 쪽.
오, 임덕, 오, 여기서 자, 안 벌렸어요.
임덕근. 오! 자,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네, 김민규, 김민규, 노, 하.
자, 김민규 밀고 들어갑니다. 김민규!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김민규의 왼발 슛도 결국 벗어납니다. 아, 주심의 휘슬이 여기서 울렸습니다. 순위표 가장 아래서 만났던 대구와 대전, 결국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영 대 영.